이번 세션은 CJ그룹의 건축사 사무소 강준규 건축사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강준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소규모 건축사무소에서 BIM 적용 사례를 발표할 강준규 건축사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요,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고 소규모 사무실에서 BIM 설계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하나의 사례를 발표드리러 올라왔습니다. 지방에서 뭐 기술적인 문제까지 논할 사항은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부족한 점이 많을 것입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저희 사무실은 경남 창원에 있습니다. BIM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BIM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왜 BIM을 해야 되는가를 갖다가 좀 의문이 가졌었고요. 처음에 어떻게 그러면 BIM을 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가졌었습니다. 그 당시에 한 5년 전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4차 산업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BIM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소규모 사무실에서는 사실 BIM을 시작하는 게 그렇게 녹록하지만은 않거든요. 당장 그 경제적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현실 문제가 BIM을 도입하는데 가장 어려운 어떤 숙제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5년 전 제가 BIM을 시작할 때는 그 당시에는 뭐 이노베이션, 혁신, 변해야 산다, 뭐 이런 내용들이 주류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삼성 이건희 회장 같은 경우에는 마누라 빼고는 다 바꿔야 된다라고 그 당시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변하려면 그러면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 막연했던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BIM은 시작하긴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도 사실 막연했었습니다. 그런데 2년 전부터 이제 4차 산업사회가 사회적인 이슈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변해야 되는데 어떻게 변할 것인지 조금 명확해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지금 현재 아마 여러분들 눈 뜨고 들리는 소리들이 아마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인공지능, 뭐 VR, 3D 프린트, AR 그죠? 이런 여러 가지 뭐 자율주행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업종들이 지금 현재 4차 산업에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정리해보면 4차 산업사회는 결국 제조업에 AI를 어떻게 도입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인 것 같더라고요. 건축적으로 보면은 결국 이제 BIM이나 3D 프린터, 빅데이터 이런 것들을 인공지능을 어떻게 접목시켜서 생산성을 향상시킬 것인지 많은 연구들을 하고 지금 현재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설계 사무실, 조그마한 설계 사무실들도 어떻게 그러면은 이 4차 산업에 편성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이 아마 굉장히 좀 힘든 과정일 것인데, 그렇지만은 거기에 우리가 편성하려면은 BIM을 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소규모 사무실에서 BIM을 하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BIM을 할 것인지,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뭐 다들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은 모델링을 어떻게 하면은 상세하게 모델링을 1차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의 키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서 해결하고 나야만이 우리가 앞으로 뭐 몇 년 동안 그 사회적 수명이라는 게 캐드를 가지고는 앞으로 얼마나 더 하겠습니까? 그죠? BIM을 하지를 않으면은 결국 우리는 4차 산업에서 낙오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BIM에 대한 장단점을 제가 보겠습니다. 이 장단점은 여러 가지 지금 현재 뭐 논문이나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제가 실제 BIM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들입니다. BIM에 대한 장점을 보면은 1차적으로는 우리가 4차 산업사회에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BIM을 하면은. 그 다음에 신속한 의사결정. 저희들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은 동영상으로서 계획 PT를 해서 결정을 하고 있는데요. 신속한 의사결정이 일반적인 어떤 모델링 작업을 해서 캐드로서 작업하는 것보다는 훨씬 빠르다는 생각입니다. 연동으로 작업 효율성이 향상됩니다. 우리 설계를 하다 보면은 설계 변경이 수반될 수밖에 없는데, 사실은 설계 변경을 하고 나면은 어디에서 변경이 되었는지 그 연동이 되지 있지 않기 때문에 수정은 했지만은 수정 안 된 도면이 많이 현장에 나갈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것들이 도면 일치에 의해서 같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된다. 도면 체크는 모델링으로서 해결합니다. 캐드 작업을 해서 도면을 추출해 가지고 회의실에 앉아서 도면 체크를 해본들 사실은 그 도면을 그리는 사람들이 이해도 그렇게 많이 잘 하지도 못하는 것 같고, 그죠? 조그만 디자인을 어렵게 해놓으면은 그것을 도면화 시키는 데는 상당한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간섭 체크요. 간섭 체크는 소규모 사무실에서 대형 건축물도 같이 할 수 있는 어떤 부분들이 협력업체의 어떤 3D 모델링을 갖다가 받아서 작업을 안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은 규모가 어느 정도 되더라도 충분히 그 규모를 갖다가 해결할 수 있다고 봅니다. 쉽게 이야기를 하면은 구조를 요즘 3D로 그 모델링 하는 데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구조를 갖다가 3D 모델링을 해오면은 IFC 파일을 받으면은 충분히 접목을 시켜서 마감과 그리고 어떤 공간과의 어떤 관습이 있는지를 갖다가 쉽게 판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한 가지 여기서 문제가 있는 게 실제 지금 현재 있는 IFC 파일이 너무 무겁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컴퓨터를 가지고는 잘 연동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IFC 파일로 변경을 할 때에 좀 가볍게 변경을 할 수 있는 어떤 방법들을 좀 찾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AE360으로 현장과 어떤 그 원활한 커뮤니케이션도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단점으로 보면은 앞에 처장님도 그 말씀을 여러 가지 어떤 그 도면의 생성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계시던데 상당히 도면 작업이 소규모 사무실에서 BIM을 가지고 모델링하랴 도면 작업하랴 과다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저는 처음에 BIM을 할 때에 도면 작업, 시트 작업은 자동으로 생성될 거라고 사실은 봤습니다. 그게 언제 될지는 몰라도 저는 도면은 자동 생성될 것이라고 지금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구사항 3D 프린트 개발 이것은 제가 뭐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 BIM을 도입하는데 CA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도입했느냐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상당히 이 부분은 관리자 측면에서 굉장한 어떤 그 의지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요. BIM을 어떻게 도입할 건지 초기에 목표를 갖다가 정확하게 세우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각자의 사무실마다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발표하는 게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호감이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되었든 저희 사무실은 Only BIM에 대한 최대의 적은 캐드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BIM을 하다가 어느 날 납품 날짜가 급해가지고 또 캐드로서 도면을 전환을 하다 보면은 대부분이 아마 여러분들 지금 현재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낄 겁니다. 그러고 나서 도면 납품하고 나서 다음에 또 조금 있다가 BIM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BIM을 잡으면은 또 원위치입니다. 그게 계속해서 반복이 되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사무실에서 BIM을 하지를 못하는 가장 큰 적이 되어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희 사무실에서는 어찌되었든 BIM을 지속적으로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뒤에서 관리자 역할을 하고 세 사람이 BIM을 했는데요. 과장에게는 캐드와 행정 업무를 갖다가 전체 맡겼습니다. 그리고 대리 한 명은 완전히 BIM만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했습니다. 절대 다른 일은 아예 시키질 않았습니다. 그걸 제가 3년을 했습니다. 3년을 하고 나니까 BIM에 대한 부분들이 사무실에서 지금 현재는 거진 제가 말을 하면은 모델링에서 그냥 그 패밀리를 갖다가 그냥 조립을 하는 사실 가상집을 짓는 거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게. 특히나 또 요즘 애들은 게임을 잘 하거든요. 게임 블록 맞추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손에 익숙하기 때문에 아마 BIM 작업을 게임으로 생각하시면은 간단하게 아마 좀 어떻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이 프로젝트가 제가 BIM에 대한 캐드로서 BIM을 주로 수행을 하고 외관 모델링만을 갖다가 BIM으로 수행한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하고 나서 BIM을 할 수밖에 없겠다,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프로젝트입니다. 실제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 것은 제가 BIM을 해야 되고, 제 나이가 그때 55이었습니다. 55인데 BIM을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했던 프로젝트인데 지금 하고 나서는 역시 잘했다는 <laughs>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밑에는 실제 지어졌던 제가 standpoint를 잡아서 그 BIM에서 렌더링을 걸었던 거와 실제 현장에 가서 그 standpoint에서 사진을 찍었던 그런 과정입니다. 이거는 중정이 건물은 조금 규모가 조금 컸었는데요. 여러분들은 큰 건물을 가지고 처음에 시작은 하지 마십시오. 굉장히 조금 힘이 들거든요. 작은 거일수록 조금 더 자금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작은 걸로서 아마 무턱대고 처음부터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직원이 한 명 있었는데요. 여러 가지 아마 어려움이 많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재송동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때부터 계속해서 BIM tool을 어떻게 하든지 저는 빨리 익혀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계획 부분에 있어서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해서 계획적인 부분에 모델링을 했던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물론 BIM으로서 어떤 동영상까지 제작을 해서 납품을 해드렸습니다. 실현되지는 못했는데요.
봉암동 공장 같은 경우에도 작지만은 BIM tool 새로운 어떤 기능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는 뭐 일반적인 그 콘크리트 패밀리로서 작업을 해왔다면은 이건 가구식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또 다른 기능적인 툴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떤 형태로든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달게 드렸던 프로젝트입니다. 이렇게 했고요. 직원들이 하면서 느낀 점이 역시 노가다다 <laughs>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보면은 그 모델링 시간을 많이 줄이게 그 상상진화 같은 경우에서 공장 자동화 템플릿이 지금 현재 개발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이용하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프로그래머나 상상진화 같은 곳에서 개발해 놓은 앱을 익혀서 사실은 우리 소규모 사무실에서는 그걸 사용하기도 버거운 형편이거든요. 그렇지만은 새로운 기술을 우리가 하나하나 익혀 나가지를 않으면 시간 단축하는 것은 묘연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힘들지만은 상상진화 같은 경우에서 개발한 공장 템플릿을 잘 이용해 보시고 시간을 줄이시길 바랍니다. 이게 제가 초창기에 상상 공장 자동화 템플릿을 받아가지고 사실은 하나의 그 모델링을 하는 데는 한 시간밖에 걸리지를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은 여러 동이 있을 경우에는 그걸 좀 조립을 해야 되는 그런 수작업이 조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작업 시간이 많이 걸렸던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마 지금은 많이 개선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테크행 공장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제 모델링 했던 구조 모델링과 그 시트 작업에 많은 시간을 갖다가 투자를 했습니다. 이때 저희들이 다시 루미온을 갖다가 도입을 했습니다. 루미온을 도입을 해서 동영상 납품을 해서 거기에 따른 건축주가 상당히 좋아했던 그런 어떤 프로젝트인데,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BIM 기술이 한 단계 저희 사무실에서는 업그레이드 됐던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시트 작업이 사실은 우리 그 캐드 작업하는 거와는 반드시 달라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트 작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많은 논의를 했던 프로젝트입니다. 실제 뭐 다진 것은 제가 가보지 못해 이게 대구에 있던 공장 프로젝트가 돼가지고요. 저는 창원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현장을 자주 가보지도 못했습니다.
구조 변경 오류 설계 이런 것들은 뭐 제가 기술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바로바로 수정이 되는 거거든요. 연동이 되는 어떤 관계를 색깔로서 보여주는 그런 재료 하나를 바꾸면 다 연동이 돼서 같이 바뀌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제가 규모가 조금 있는 사무실을 그 프로젝트를 해보니까요, 창호도 같은 게 상당히 저는 좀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 연동이 됨으로 인해서 빠뜨리는 것 없이 그냥 전체를 다 어찌되었든 도면을 시트 작업을 하고 나도 도면이 오류가 생겼구나, 오류가 있겠구나 한 염려를 안 해도 되는 게 가장 저희한테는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구조도 프레임에 색상을 넣어서 표현도 한번 해봤습니다. 힐 컨벤션인데요. 지금 사실은 이 작업한다고 제가 요즘 거슬려 가지고 새까맣습니다. 지금 현재 작년 4월에 착공해 가지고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프로젝트입니다. 경관 심의나 거기에 따른 건축 심의들도 BIM으로서 그 Lumion을 접목해서 외주 하나 없이 사무실에서 직원 두 명을 데리고 다 해결했던 프로젝트입니다. 물론 여기서 조금 더 마지막 프로젝트 그 디자인에서는 지금 현재 변경이 조금 달라진 것은 있지만은 최근에 계획에서 조금 더 바뀐 부분들이 있습니다. 대지 지형 모델링 이건 초창기에 이제 저희들이 계획할 때 표현했던 방식인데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는 부분들이, 여기에서 제가 느낀 것은 모든 것들이 BIM으로서 했기 때문에 일정한 규모도 저희들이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Lumion으로서 표현해서 심해서 받은 지금 현재의 그 프로젝트 진행 상황입니다. 왜 이걸 제가 가지고 왔느냐 하면은 지금 현재 뒤에 지형과 지금 현재 그 조경 작업을 하고 있는 지형들이 거의 일치했습니다. 뭐 여기에 지금 앞이 전체가 지하층인데요. 4계층이 5계층이 지하층입니다. 지하층인데 저 지하층 법규 검토하는데도 아마 BIM이 없었으면 아마 못했을 거예요. BIM을 가지고 전체적인 모델링을 해서 법규 검토까지 다 끝냈습니다. 지금 현재 전면에서 보면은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 이거보다는 지금은 조금 더 진행되었습니다. 지금 한창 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콰이어강의 다리인데요. 여기에 관리 사무실을 하나 지었는데 이 부분도 이게 <laughs> 설계비는 500만 원 받았습니다. 500만 원 받아가지고 제가 동영상까지 다 제작해서 납품을 해드렸습니다. 뭐 그런 사정이 있었겠죠. 그런 사정이 있었는데 어찌되었든 현장과 지금 현재 지어진 여기는 제가 한 번도 현장을 가보지를 않았습니다. 관급공사였었는데요. 그렇지만 현장에서 BIM 도면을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는 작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면은 BIM으로서 어디까지 도면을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해봤던 그런 프로젝트이거든요. 나름대로 시트 작업에 조금 더 우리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켰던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쭉 한번 보시죠. BIM으로서 어떻게 하려면은 뭐 지역이지만은 노력을 하면은 여러분들 보기 좀 미흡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저 BIM에 대한 각 파이프 하나들까지도 전체 똑같이 시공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시공자도 여기서 뭐 재료를 어떻게 하나를 더 빼먹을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은 아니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것은 저희들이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위에 것은 지금 현재 전원주택 단지를 우리가 BIM으로서 토목 설계팀과 같이 레벨 작업을 하면서 전체 지형도를 갖다가 실제 건축주와 같이 앉아서 모델링 작업을 했던 거고, 우측에 있는 프로젝트는 지금 현재 허가 직전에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아마 내년쯤 시행이 될 건데 계약은 해서 계약은 받아먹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발표 내용입니다. 지역에서 조금 뭐 이렇게 저렇게 준비는 해왔는데 아마 미흡할 것이라고 봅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그 동영상을 하나 보면서 앞에 제가 그 콰이어강의 다리 그 관리실을 어떻게 납품을 했는지, 어떻게 설득을 시켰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답답한 마음 좀 바다도 있고 그지요. 좀 시원해 보여서 <laughs> 이걸 선택했습니다.
실제 view가 약간 좀 이그러진, 실제 본 view는 이게 아니었는데 약간 이그러진 거 있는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이 작업을 한 4년 정도 작업을 한 것 중에서 이제 좀 가리고 왔는데, 누가 했느냐면 한 사람이 했습니다. 거의 모델링을. <laughs> 그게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laughs> 강종민 대리입니다. <laughs> 일어나보세요. <laughs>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